Ha? Kaya na yung baril mo, ayaw mo na yung baril mo.
Haninton. Ah, wala kayo sasakyan si Mumutan, wala? Sige, sige, okay na. Pero na, ano naman namin, okay na namin.
2023년 5월 31일 필리핀 중부 루손 지역에 위치한 클락 국제공항. 이날 한 명의 한국인이 조용히 출국 수속을 시도합니다. 그는 재테크 투자 리딩방을 운영하며 수십억 원대의 사기를 벌인 혐의로 지명수배 중이던 인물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일반 여행자처럼 보였지만 그가 내민 여권은 위조된 가짜 여권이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여권의 진위를 의심했고 곧바로 그를 공항 내에서 체포합니다. 그가 사용한 여권은 가짜 필리핀 여권이었고 이후 그는 마닐라 인근의 비쿠탄 외국인 수용소로 이송돼 구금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체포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것은 조용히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2023년 6월경 수감 중이던 나모 씨는 한 명의 한국인 브로커와 접촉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을 김모 씨라고 소개하며 탈옥을 도와주겠다며 접근했고 그 대가로 800만 페소, 한화 약 1억 9천만 원 상당의 현금을 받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클락 지역의 카지노에서 정켓 운영자로 일하는 한국인이라고 본인 소개를 했었습니다. 계획은 무산됐고 나 씨는 다시 다른 탈출 경로를 모색하게 됩니다. 그 후 이번엔 직접 이민국 직원이 제안을 해옵니다. 우리가 도와줄 테니 비용은 600만 페소. 나 씨는 또 한 번 거액을 건넸습니다. 그리고 2025년 3월 4일 케손시티의 지방검찰청에서 재판에 출석하던 날 그는 수갑을 찬 채 정문을 통해 BI 이민국 직원들과 함께 건물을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나 씨는 영화 같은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자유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필리핀 북부의 앙헬레스시, 나 씨는 한 주택에서 공범 강 씨와 함께 검거됩니다.
Ha? Kaya na yung baril mo, ayaw mo na yung baril mo.
Hanin to. Ah, wala kayo sasakyan si Mama Tal, wala? Sige, sige. Okay na. Pero na ano naman namin, nakita namin. Sige, sir, sige, sir.
앙헬레스의 자택에서 체포된 뒤 강 씨와 나 씨는 다시 비쿠탄 수용소로 이송됩니다. 이번엔 그 어떤 특별 대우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브로커는 사라졌고 내부 공모자는 해임됐습니다. 철창 안에서 이들은 더 이상 빠져나올 수단이 없었습니다. 모든 연결고리는 끊겼고 이제는 누구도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앙헬레스 검거 이후 필리핀 상원은 다시 청문회를 소집합니다. 이번에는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당사자. 모두가 긴장한 가운데 그는 조용히 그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Who arranged the deal with them?
혹시 다른 제3자가 있나요? 도와주신 분이?
어떤 부분을 도와줬단 말이죠?
아까 말씀하셨을 때 그 필리핀 사람들이랑 잘 모르겠다 그러셨잖아요. 그냥 지불만 하셨다고. 그 뭐 받은 게 있나요? 그 필리핀 사람들이?
예, 돈을 받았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합의해 하신 건가요? 돈만 주기로?
아니요, 저한테, 자기들한테 돈을 주면은 저를 여기서 꺼내준다고 했어요.
The worker said that if they were able to pay them, like in cash, they will help them escape the immigration.
How much did you pay them for them to help you escape? How, yes, Ms.
얼마를 지불하셨나요?
Min.
2023년 6월부터 시작해서 한국 사람한테 8 million 줬고요.
2023년 6월 달부터요?
네, 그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8 million, 총 14 million을 total 전달한 것 같아요.
네. Starting 2023 June, he paid 8 million to 한국 분한테요?
한국 사람한테 8 million, 필리핀 사람한테 6 million 정도.
브로커에게 800만 페소를 줬습니다. 그 사람은 클락 카지노의 정켓 운영자였습니다. 그 다음엔 이민국 직원들이 직접 접근했습니다. 600만 페소를 더 줬고 그들은 나를 탈출시켰습니다. 계속되는 크라임넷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